네, 흔들리지 않게요. 제가 와인딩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때까지 로드 연습을 했으면요, 직접 말아볼게요. 블로킹을 빼서 점점
그래, 꿀밤 맞게.
선 찍고요. 선 만들고 빗질 모아서 잡아요.
히팅캡의 사용 목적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일 번 펌 중에 시술 시간을
그래서
로드 두 배에서 세 배 넣고요.
아니 그래서 학원 안 간다니까.
세 번째 손가락 정확히 넣고 텐션 넣고 텐션 잡고 했으면 말아요.
어? 학원 안 간다고?
여기서 갑니다. 하나, 둘, 손 옮겨 잡고 셋.
음, 알았어. 음.
밴딩 보면서 끝났어요. 여기 아니에요. 여기 잡고 앵글이 너무, 네. 다시요. 두 번째 점점 찍고 선 그었어요. 잡았습니다. 빗질 해서 파지 올리고, 파지 올리실 때 너무 위에 올리지 말아요. 밑으로 잡고 잡은 다음에 어때요? 두 배에서 세 배 넣었어요. 돌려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텐션 잡고 들어갑니다.
나 그거 공부 안 하는 그 좀 좀 가줄래?
여기서부터 하나, 둘, 마지막에 손 바꾸고 셋, 짠. 그리고 밴딩 어디야? 안쪽. 이렇게 한 번만 더요. 제가 영상 세 번, 항상 설명할 때 세 번 정도 보여드리거든요. 자, 잡았습니다. 잡고
일 번 워터레, 이 번
다시 올려서요. 엔드 페이퍼 몇 배? 이제 기억하시죠? 두 배에서 세 배. 머리카락 안쪽으로. 그러면 머리카락은 얼마나? 한 배 정도. 말아 올려서 넣고 끝을 보신 다음에 잡고 정확하게
일 번 약, 일 번 약은
하나, 둘, 셋.
일 번
요렇게 하셔야 시간 나요. 자, 한 김에 하나만 더. 네.
안 맞추려고 그러지.
블로킹이 조금 작네요. 제가 섹션을 잘못 든 걸까요? 자, 그래서 맞춰서 넣습니다. 머리카락 보일까봐 일부러 파지 길게 뺐어요. 균일하게. 자, 하나, 둘, 셋.
웨이브의 시술 중
자, 밴드 어떻게 데리고 왔을 때 끝나야 되고, 손가락에 걸고, 걸고, 걸고. 자, 풀를 거예요. 왜 풀느냐면 내가 잘 말았는지 볼 거예요. 이거 다음 영상에 보여드릴게요.